안녕하세요. 뀨선생 골프 이규환 프로입니다. 오늘은 하체 중심 이동하는 방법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무슨 방법이냐면은 스텝 드릴이에요. 이 스텝을 밟고 공을 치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이걸 알기 전에 왜 이걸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보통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를 치시면서 하체 중심이 안 넘어가서 또는 다운스윙 하면서 하체 중심이 너무 오른발에 남거나 또는 왼발로 넘기더라도 완벽하게 넘어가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뭐냐면 우선 공을 가운데다 놔둬주시고 어드레스를 쓰는 거예요. 그리고 내 왼발을 오른발에 붙여준 상태로 왼발이 출발하면서 백스윙을 들었다가 스윙을 하는 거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공을 가운데 놔둬주시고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발로 붙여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왼발이 떨어짐과 동시에 백스윙으로 올라갔다가 스윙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하체 중심이 이 백스윙과 동시에 왼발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 내려오는 힘으로 하체 중심을 더 많이 보낼 수 있거든요. 한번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다 볼을 놓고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발에 붙여주십니다. 그리고 백스윙을 가면서 왼발을 떨어뜨리는 거죠. 근데 이거 백스윙 할 때 스윙을 무조건 크게 하실 필요 없어요. 하프 스윙보다 좀 작게 하셔도 상관없으세요. 우선 작은 스윙부터 보여드릴게요. 왼발 출발하면서 백스윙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 하체가 넘어가는 게 그냥 어드레스 쓰고 쳤을 때보다는 훨씬 많이 넘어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꼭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다시 한번 어드레스를 쓰고 왼발을 오른발에 붙인 상태로 하체 넘어가면서 백스윙을 딱. 이 방법은 하체가 너무 왼발 쪽으로 안 넘어가시는 분들, 또는 아무리 보내고 싶어도, 또는 중심이 오른발에 너무 많이 남게 돼서 뒤에서 치는 분들한테 아주 효과적인 연습이 될 거예요. 한번 풀스윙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어드레스를 쓰고 왼발을 오른발에 붙인 상태로 하체가 출발하면서 백스윙이에요.
이렇게 연습하면은 오른발의 중심이 전혀 남는 느낌이 없거든요. 거의 100%가 다 왼발로 쏟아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. 네, 물론 실제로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 처음에 이 연습할 때 어려운 부분이 이걸 거예요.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처음에 이렇게 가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또는 백스윙 갈 때 발이 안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우선 백스윙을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허리 높이까지 왼발을 떼면서 허리 높이까지 갔다가 이렇게 치는 연습을 추천드릴게요. 천천히 하는 연습이요. 빨리 한다고만 좋은 게 아니니까요. 허리 높이 이렇게 해갖고 스윙을 점점 더 크게 가져가는 거죠. 이번에 하프 스윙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연습하시고 이제 중심을 넘어가는 걸 이미지를 그리면서 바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죠. 이렇게 이 하체 중심 이동하는 방법 연습하셔갖고 이 중심 이동 안 되셨던 분들 이 중심 이동 완벽하게 만들어 갖고 한번 이쁜 스윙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한번 연습해 보세요.